안녕하세요. 다인부동산 소장 최지영입니다. 오늘은 오송역파라곤센트럴시티 2차와 3차 조건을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래 댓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 남겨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입장하셔서 시세 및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송역파라곤센트럴시티 2차는 확정 분양가로 진행이 된 현장입니다. 84타입 기준층 이상으로 계약금 3,290만원 및 옵션 비용 10%가 납입된 상태로 중도금 대출 실행 중입니다. 오송역파라곤센트럴시티 3차는 84타입 기준층 이상 3,600만원, 옵션비 10% 납입된 후 중도금 실행 중입니다. 2차와 3 분양 시기가 몇 개월 차이 나지 않지만 임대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파라곤 2차는 세대수 1673세대로 24년 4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파라곤 3차는 1754세대로 24년 10월 입주 예정에 되어 있습니다. 임대보증금은 68타입 기준층 파라곤 2차는 2억 6,700만 원으로 되어 있고 84타입 기준층 3억 2,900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라곤 3차는 68타입 기준층 2억 9천만 원으로 되어 있고 84타입 기준층 3억 6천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라곤 2차, 3차 모두 합의형 매매 예약금이 되어 있는데요. 입주 시 납부할 금액은 파라곤 2차는 2,100만원, 파라곤 3차는 3,300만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하고 나시고 분양 전환 시 납부 금액이 있는데요. 68타입은 8,400만원, 84타입은 1억 원으로 파라곤 2차는 측정이 되어 있고 파라곤 3차는 68타입 9천만원, 84타입 1억 원으로 분양가 총액이 파라곤 2차는 3억 7,200만원, 84타입 기준층으로 4억 5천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라곤 3차는 확정 분양가 총액이 68타입 기준층 4억 1,300만원, 84타입 기준층 4억 9,300만원으로 확정 분양가 차이가 2차보다 3차가 더 높고 68타입으로 4,100만원 차이, 84타입으로 4,300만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2차는 프리미엄이 6천에서 8천만 원 정도로 거래가 되었고 3차는 2천으로 시작해서 4천만 원 정도까지 프리미엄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시점의 프리미엄은 파라곤 2차 84타입 기준층으로 2천만 원 이상 프리미엄이 나와 있고 3차는 84타입 기준으로 1천만 원대부터 프리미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오송역 파라곤 2차, 3차 저층은 모두 무피 매물이 나와 있는 만큼 저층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송역파라곤센트럴시티 2차, 3차 매도 매수 접수 중입니다. 매도를 원하시거나 매수를 원하시는 분은 언제든 연락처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